돈 싫고 명예 싫고 따분한 음악 정말 싫어하는 디제이 디오씨.
누나 팬들을 담당하고 있어요.
아, 누나.
재용이는 이제 국군 장병 여러분들.
아.
저는 찬열이가 사고 쳤을 때 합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씨스타 최고네요. 예. 그 신동엽 전성기 때 저희한테 관광버스 좀 전수해 주시고 또 한동안 또 혼자 계셨잖아요.
전성기 때 전서주시고.
네가 있으니까 다 같이 소리 질러. 지나간 그 여름 바닷가에서
점점 밝아지시는
수영장 오신 거 아니에요? 수영장 복장. 뚱뚱하고 못생긴 애 있길래 와 심한 비만 다른 애는 다 괜찮아. 그러면 꼭 걔랑 나랑 짝이 되지.